다니엘 570 후아유 2023년 5월 18일. 하나님, 오늘 사무엘상 7장 1절에서 10절까지 하가였습니다. 하나님, 미스바에 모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운동을 하였을 때 자신의 모든 우상을 버리고 오로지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고 그래 하였을 때에 블레셋 사람 손에서 건져주신 이 놀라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, 저도 이것만 생각하였습니다. 이것만 보았습니다. 회개하면 기도하면 그걸로 끝이었습니다. 그러나 미스바에 모인 사람들이 그날 종일 금식하였다고 하였습니다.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서 종일 금식하며 또 사무엘에게 쉬지 말고 기도해 주기를 부탁하였습니다. 하나님, 회개하고 난 뒤에 또 말씀을 들을 때에 찬양을 할 때에 조직에 얼마나 더러운 것이 있는지 발견되고 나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기도해야 했는데 하나님 그것을 하지 못하였습니다. 저도 똑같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았습니다. 그냥 아니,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식하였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. 그 일 있고 난 뒤에는 저는 옳다구나, 잘됐다, 이제는 밥을 먹어야지, 신나게 밥을 먹고 은혜를 떠내려 보내고 한 저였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. 하나님, 이제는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. 말씀을 제대로 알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께서 저희 죄를 생각나게 하고 제 모든 것들이 더러운 것들이 드러날 때에 하나님 더욱더 깨어있어 입사 루틴을 가운데 하나님과 소통하며 금식하며 지속적으로 회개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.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